여기는 2번 침실이에요. 근데 한쪽 벽면이 완전히 창으로 이루어져 있죠. 창도 정말 많은 오늘의 집은요, 모든 침실에 시스템 에어컨, 온도 조절기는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여기는 2번 방인데요. 아예 한쪽 벽면 자체가 다 환기창, 채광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집은요, 창이 정말 많은데요. 각 침실에 시스템 에어컨, 온도 조절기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. 기본 사이즈도 다 3m 가까이 된다니까요. 거실 폭만 4570이 넘어갑니다. 정말 넉넉한 거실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. 모든 공간이 다 넉넉해요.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. 주방 공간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들로 가득 차져 있습니다. 1번 방은요, 파주필이 정말 물씬 풍기는데요. 드레스룸까지 별도로 구성되어 있어요. 오늘 집 제가 실매물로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는 포천시 송우리입니다. 세종 포천고속도로 이용하시면 서울까지는 단 20분, 파주 법원리부터 남양주까지 제2외곽 순환도로를 타시면 그것도 20분밖에 걸리지가 않아요. 오늘 집 풀영상도 준비해드렸는데요. 아래 하단이나 댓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이 집의 모든 공간들을 풀 영상으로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실매물 궁금하신 분들 빠르게 연락주세요. 제가 이 집의 모든 타입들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실매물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굿빌라TV 정부장은요, 항상 실매물만